무시로, 무조건, 무차별, 무수히, 무릎으로, 무엇보다, 무한을 당해도 이병욱 박사의 현장 전도 칠무원칙, 시청자 여러분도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채널 매거진 굿데이는 여러분과 함께 호흡하는 방송입니다. 언제나 참여할 수 있는데요. 방송에 관한 좋은 의견이나 제보하실 내용이 있으시면 아래 전화번호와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좋은 프로그램 만드는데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 전해드릴 순서 어, 교계 뉴스입니다. 아, 지난달 삼십일일 기독교 대한감리회는 광림교회에서 총회를 열고 신천지와 통일교, 하나님의 교회, 세계복음선교협회를 비롯한 열 개 단체를 이단으로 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정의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제삼십일 회 총회를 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개혁을 추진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특히 그동안 이단 대책에 소홀했다는 평가를 받아온 감리교가 이단 결의 제안서를 만장일치로 통과시키고 이단 관련 대책을 결의했습니다. 감리교가 특정 단체를 이단으로 공식 결의한 것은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이후 십육 년 만입니다. 감리교가 총회를 통해 이단으로 결의한 단체로는 신천지와 통일교, 여호와의 증인, 몰몬교, 구원파, 제칠일 안식일 예수재림교회 등 아홉 개 종파입니다. 또 예의주시해야 할 단체로 네 곳을 결의했습니다. 해당 단체로는 김기동의 베뢰아 아카데미와 큰믿음교회, 만민중앙교회, 평강제일교회 등 네 곳입니다. 뿐만 아니라 종교개혁주일 다음 한 주간을 이단 경계주간으로 제정하고 소속교회의 이단 관련 자료 제공을 통해 이단에 대한 경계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총회 전부터 관심을 모았던 이십일 세기 찬송가 사용 중지 결의안은 수차례 토론과 찬반 투표 끝에 최종 결정이 보류됐습니다. 총대들은 이날 현재 찬송가 공회의 문제에 대해서는 공감했습니다. 하지만 이십일 세기 찬송가 사용을 중지하고 새로운 찬송가를 만들어야 한다는 의견과 새 찬송가 제작보다 찬송가 공회의 정상화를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의견 등이 제기됐습니다. 그러나 수차례 토론에도 총대들의 의견은 모아지지 않았고 결국 이십일 세기 찬송가 사용 중지 결의안은 최종 결정이 유보됐습니다. 이 밖에도 기독교 대한감리회는 제삼십일 회 총회 결의문을 채택하고 앞으로 근본적이고도 철저한 개혁을 추진할 것을 선언했습니다. C채널 뉴스 정의민입니다.